명절에 며느리 친정 안 보내고 김장하는 시어머니와의 협상. 서울 성북구의 작은 학원에서 행정 매니저로 일하는 한서윤은 올해 34이다. 결혼한 지 2년 차, 여전히 시댁의 모든 것이 조심스럽고 낯설다. 남편 유도현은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로 서울에서 회사를 다니지만 명절만 되면 고향인 강원도 횡성으로 내려가는 것을 당연하게 여긴다. 서윤도 그렇게 따라왔다. 추석 전날 밤 짐을 싸며 남편에게 말했다. 오빠, 이번엔 친정에 꼭 들러야 해. 엄마가 허리 수술하신 후 처음이잖아. 도현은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점심때 다녀오자. 횡성시댁은 넓은 마당이 있는 단층집이었다. 시아버지 유상호는 택시기사로 퇴직했고 시어머니 엄경숙은 요양보호사로 일하다 지난해 은퇴했다. 경숙은 새벽부터 부엌을 오가며 무언가를 준비하고 있었다. 서윤이 인사를 하자 경숙은 앞치마를 두르며 담담하게 말했다. 서윤아, 올해는 친정 가지 말고 우리 김장부터 하자. 배추 80포기 준비해뒀어. 파김치도 해야 하고. 서윤은 순간 귀를 의심했다. 어머니, 그런데 오늘 오후에 친정 부모님이랑 약속이 있어서요. 경숙은 고개를 저었다. 명절에 며느리가 집안일 좀 해야지. 친정은 내일 가도 돼. 부탁이 아니라 통보였다. 서윤은 남편을 바라봤지만 도현은 눈을 피했다. 마당 쪽으로 가서 차를 살피는 척하더니 엄마가 준비 많이 하셨나 봐라고 중얼거렸다. 서윤은 가슴이 답답해졌다. 친정 어머니에게는 뭐라고 말해야 하지? 김장이 이렇게 갑자기 결정되는 건가? 경숙은 이미 마당으로 나가 소금물에 절인 배추를 확인하고 있었다. 산처럼 쌓인 배추통들. 80포기. 서윤은 한숨을 삼키며 휴대폰을 꺼내 친정 어머니에게 조심스럽게 문자를 보냈다. 엄마, 오늘 못 갈 것 같아. 시댁에서 갑자기 김장한대. 미안해. 보내기 버튼을 누르는 손끝이 떨렸다. 명절이 왜 이렇게 무거운 걸까? 마당 너머로 경숙의 목소리가 들렸다. 서윤아, 고무장갑 가져와. 빨리 시작해야 해. 마당에 나서자 배추 냄새가 코를 찔렀다. 커다란 플라스틱 통 6개에 소금물에 절인 배추들이 가득했다. 경숙은 이미 앞치마를 두르고 양념 재료들을 늘어놓고 있었다. 서윤아, 고무장갑 껴.
양념은 고운 고춧가루로만 해야 해. 멸치액젓 비율은 내가 말하는 대로만 넣고. 서윤은 장갑을 끼며 물었다. 어머니, 80포기면 몇 시간 걸려요? 경숙은 대답 대신 무와 파를 썰기 시작했다. 해봐야 알지. 옛날엔 100포기도 했어. 도연은 차고에서 공구를 꺼내며 차를 닦기 시작했다. 서윤이 다가가 작은 목소리로 말했다. 오빠, 어머니한테 좀 말씀드려줘. 오늘 친정 가야 한다고. 도연은 걸레질을 멈추지 않았다. 엄마가 많이 힘들어하셔. 혼자 준비하느라 얼마나 고생했는데. 서윤은 답답했다. 나도 준비했어. 친정 어머니 선물도 사고 점심 예약도 해놨어. 도연은 난처한 표정으로 미안이라고만 했다. 서윤은 다시 마당으로 돌아왔다. 어머니, 그러면 오늘은 30포기만 하고 나머지는 내일 아침 일찍 마무리하고 제가 친정 들를게요. 경숙은 고개를 저었다. 김장은 하루에 끝내야 해. 양념이 마르면 맛이 달라져. 말투는 부드러웠지만 단호했다. 서윤은 배추를 집어들었다. 물기가 뚝뚝 떨어졌다. 한 포기 한 포기가 무겁게 느껴졌다. 80포기. 이걸 언제 다 하지? 옆에서 경숙이 양념을 버무리기 시작했다. 잘 봐. 이렇게 배추잎 사이사이에 넣어야 해. 대충 하면 안 익어. 서윤은 경숙의 손놀림을 따라했다. 고춧가루가 손에 스며들어 따갑고 허리는 벌써 뻐근했다. 시계를 보니 오전 11시. 친정과의 점심 약속은 오후 1시였다. 이미 늦었다. 점심때 간단히 국수를 말아먹으며 경숙이 말했다. 요새 며느리들은 김장도 안 하더라. 그냥 사 먹는데. 서윤은 젓가락을 놓으며 대답했다. 김장은 좋은데 날짜랑 분량을 미리 상의했으면 좋겠어요. 경숙의 눈빛이 차갑게 식었다. 내가 정한 걸 왜 바꾸니? 식탁이 조용해졌다. 상호가 기침을 하며 분위기를 돌리려 했지만 소용없었다. 마당에 남은 배추 50포기가 여전히 기다리고 있었다. 오후 2시, 서윤은 다시 마당에 앉았다. 이번엔 작은 주방 저울과 메모장을 가지고 나왔다. 경숙이 양념을 버무릴 때마다 재료의 양을 적었다. 고춧가루 500g, 멸치액젓 200ml, 마늘 100g. 경숙이 이상한 눈으로 쳐다봤다. 뭐 하는 거야?
서윤은 메모장을 보이며 말했다. 어머니, 레시피를 정확히 적어둘게요. 내년엔 미리 날짜 정하고 분량은 40포기 정도로 줄이면 어떠세요? 그럼 하루에 무리 없이 끝낼 수 있고 다들 명절도 편하게 보낼 수 있잖아요. 경숙의 표정이 굳어졌다. 내가 몇십 년 해온 걸 내가 바꾸겠다고? 말끝에 날이 서 있었다. 서윤은 당황했다. 그런 게 아니라 효율적으로 하자는 거예요. 효율? 김장이 무슨 회사 일이니? 서윤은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했다. 자신이 잘못 말한 건가? 아니면 이건 세대 차이인가? 마당 한쪽에서 도연은 듣는 척도 하지 않았다. 그때 안방 문이 열리며 시동생 유민주가 나왔다. 간호사인 민주는 오늘 오후 당직이라 출근 준비 중이었다. 병원 유니폼을 입은 민주가 마당을 보더니 서윤에게 다가왔다. 언니, 파김치는 제가 도울게요. 민주는 파 한 단을 들고 서윤 옆에 앉았다. 경숙이 민주를 보며 말했다. 너는 출근해야지. 왜 나와? 30분 있어요. 그 사이 파 손질할게요. 민주는 능숙하게 파를 다듬기 시작했다. 서윤은 민주에게 고마웠다. 이 집에서 유일하게 자신의 편이 되어주는 사람. 민주가 작은 목소리로 귓속말했다. 언니, 우리 엄마는 언니가 계획 세우는 거 싫어하실 거예요. 통제당한다고 느끼거든요. 서윤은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도 계획은 필요해. 오늘 친정 못 가면 나는 내 가족에게 빚을 지는 기분이야. 민주는 잠시 생각하더니 휴대폰을 꺼냈다. 그럼 내가 엄마 설득할 때 증인 돼줘. 우리 둘이 일정표 만들어서 아빠한테도 보여드리자. 아빠가 동의하면 엄마도 꺾여. 서윤은 희망이 보이는 것 같았다. 정말 그렇게 해도 될까? 우리 집은 원래 그래요. 엄마는 강하게 나가지만 아빠가 실질적 결정권자예요. 특히 건강 문제 나오면 아빠가 제동 걸어요. 민주는 출근 시간이 다 돼서 일어서며 말했다. 언니, 저녁에 다시 올게요. 그때 같이 이야기해요. 오늘 마음 포기만 마치고 내일 나머지 하자고 설득해봐요. 민주가 떠난 후 서윤은 다시 배추를 집어들었다. 이번엔 조금 다른 마음이었다.
혼자가 아니라는 것. 그것만으로도 힘이 났다. 민주가 당직을 마치고 돌아온 건 저녁 8시였다. 마당엔 여전히 배추 40포기가 남아있었다. 서윤과 경숙은 불빛 아래서 묵묵히 양념을 바르고 있었다. 상호는 거실에서 TV를 보고 있었고 도연은 방에서 노트북을 켜놓고 있었다. 민주가 마당에 들어서며 말했다. 엄마, 아직도 하세요? 허리 괜찮아요? 경숙은 손을 씻으며 대답했다. 괜찮아. 조금만 더 하면 돼. 하지만 경숙의 얼굴은 피곤해 보였다. 민주는 서윤과 눈을 마주쳤다. 민주가 부엌으로 들어가 파 한 단을 들고 나왔다. 엄마, 파김치는 제가 할게요. 언니랑 같이. 경숙은 고개를 저었다. 너 피곤할 텐데. 괜찮아요. 언니 혼자 너무 힘들어 보여요. 민주는 서윤 옆에 앉아 파를 씻기 시작했다. 경숙은 더 이상 말리지 않았다. 부엌으로 들어가 뭔가를 가져오더니 배추 양념을 마저 했다. 민주가 작은 소리로 말했다. 언니, 지금 말 꺼내기 좋은 타이밍이에요. 엄마 지쳐 보이잖아요. 서윤은 망설였다. 괜찮을까? 해야 해요. 안 그러면 내일도 내후년도 똑같아요. 민주는 파를 썰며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꺼냈다. 엄마, 내일 오전에 나머지 하고 언니 친정 보내는 게 어때요? 80포기 하루에 다 하면 엄마 허리 더 안 좋아질 것 같은데. 경숙은 손을 멈췄다. 내가 괜찮다니까. 엄마, 지난주에 MRI 찍었잖아요. 디스크 조심하라고 의사 선생님이 그랬잖아요. 민주의 목소리는 단호했다. 경숙은 잠시 말이 없었다. 서윤이 조심스럽게 거들었다. 어머니, 저도 내일 오전에 마무리하면 좋겠어요. 친정 어머니도 허리 수술 후 처음이라 걱정되거든요. 경숙은 한숨을 쉬었다. 그럼 파김치는? 제가 지금 다 할게요. 민주가 도와줄 거예요. 서윤은 메모장을 다시 꺼냈다. 어머니, 내년엔 미리 날짜 정하고 분량도 조절하면 어떨까요? 그럼 다들 계획 세우기 편하고요. 경숙은 메모장을 보며 중얼거렸다. 김장이 무슨 회사 프로젝트냐. 하지만 이번엔 말투가 조금 부드러웠다.
민주가 재빨리 말했다. 엄마, 언니 말 맞아요. 우리도 편하고 엄마 건강도 지키고 내년엔 마음 포기만 하고 날짜도 미리 정하자고요. 경숙은 더 이상 반박하지 않았다. 그저 고개만 끄덕였다. 작지만 분명한 신호였다. 서윤과 민주는 서로 눈을 마주치며 미소 지었다. 작은 승리였지만 시작이었다. 다음 날 아침 서윤은 일찍 일어나 컴퓨터를 켰다. 간단한 표를 만들었다. 제목은 김장 분업 및 일정표. A4 용지 2장에 깔끔하게 정리했다. 첫 번째 장에는 역할 분담이 적혀 있었다. 배추 절이기 및 씻기 마이너스 유상호, 유도현. 속 양념 제조 및 버무리기 마이너스 엄경숙, 한서윤. 파 손질 및 파김치 마이너스 유민주. 김치통 정리 및 보관 마이너스 유상호. 두 번째 장에는 타임라인이 있었다. 오전 9시 작업 시작. 오후 3시 배추김치 40포기 마감. 오후 3시 30분 서윤 친정 출발. 내일 오전 10시 나머지 40포기 작업 완료. 서윤은 표를 들고 거실로 나갔다. 아버님, 이거 한번 봐주세요. 상호는 안경을 쓰고 표를 받아들었다. 한참을 읽더니 고개를 끄덕였다. 좋은데. 이렇게 하면 허리도 덜 아프고. 그쵸? 오늘 마음 포기만 하고 내일 나머지 하면 될 것 같아요. 상호는 표를 식탁에 놓으며 말했다. 너희 시엄마한테 보여줘. 내가 거들게. 서윤은 조심스럽게 표를 내밀었다. 어머니, 어제 이야기한 거 정리해봤어요. 경숙은 표를 받아들었다. 한참을 들여다보았다. 표정을 읽을 수 없었다. 서윤은 긴장했다. 거절당하면 어떻게 하지? 경숙이 입을 열었다. 김장이 무슨 회사 프로젝트냐? 또 그 말이었다. 하지만 투덜거리는 말투였지 화난 목소리는 아니었다. 상호가 거들었다. 일정표 있으면 허리 덜 끊어져. 나도 어제 밤에 진통제 먹었어. 시키는 대로 하자. 경숙은 한숨을 쉬며 앞치마를 두르기 시작했다. 그럼 오늘 점심 전까지 마음 포기 끝내야 해. 서윤은 속으로 안도의 한숨을 쉬었다. 민주가 표를 보며 웃었다. 언니, 진짜 회사 같네. 근데 좋은데?
도연은 어색하게 웃으며 장갑을 꼈다. 그럼 아빠랑 배추 씻으러 갈게요. 아침을 먹고 네 사람은 마당으로 나갔다. 분업표대로 움직이니 확실히 달랐다. 상호와 도연이 배추를 씻어 물기를 빼는 동안 경숙과 서윤은 양념을 만들었다. 민주는 파를 다듬으며 중간중간 배추를 옮겨주었다. 시간이 훨씬 빠르게 흘렀다. 점심 무렵 정말로 마음 포기가 끝났다. 경숙은 허리를 두드리며 말했다. 이렇게 하니까 낫네. 점심은 간단히 된장찌개와 밥으로 먹었다. 모두 지쳐 있었지만 분위기는 나쁘지 않았다. 서윤은 시계를 보며 친정에 전화를 걸었다. 엄마, 지금 출발할게. 이 시쯤 도착할 것 같아. 친정 어머니는 기뻐하는 목소리였다. 그래, 조심히 와. 서윤은 가방을 챙기며 경숙에게 인사했다. 어머니, 다녀올게요. 경숙은 고개를 끄덕였다. 그런데 뭔가 불편한 표정이었다. 서윤과 도연이 현관을 나서려는데 경숙이 불쑥 말했다. 내 때는 며느리들이 말없이 다 했다. 김장만 아니라 제사도 명절 음식도 불평 한마디 안 하고. 서윤은 발걸음을 멈췄다. 돌아서서 경숙을 바라봤다. 서윤은 신발을 벗고 다시 들어왔다. 어머니, 어머니 세대의 수고를 존중해요. 정말로요. 그래서 저도 오늘 함께 했잖아요. 근데 저도 제 가족이 있어요. 친정 부모님도 기다리고 계시고요. 그래서 함께하되 제 가족과의 약속도 지키고 싶어요. 경숙은 고개를 돌렸다. 내 말은 그게 아니라. 도연이 끼어들었다. 엄마, 오늘 마음 포기했잖아요. 내일 나머지 하면. 경숙의 목소리가 높아졌다. 내 아내가 나를 가르치네. 내가 몇십 년 이 집 지켜왔는데 이제 와서 효율이니 뭐니 하면서. 상호가 거실에서 나왔다. 경숙아, 왜 그래? 당신은 몰라. 며느리가 시어머니를 무시하는 게 어떤 건지. 민주가 조심스럽게 말했다. 엄마, 언니가 무시한 게 아니잖아요. 계획 세운 거잖아요. 계획? 그게 나를 밀어내는 거야. 내가 김장 날짜도 못 정하고 분량도 못 정하게 만드는 거지. 경숙의 목소리에 서운함이 가득했다.
이건 김장 문제가 아니었다. 더 깊은 무언가였다. 민주가 다시 한번 입을 열었다. 엄마, 지난주에 MRI 결과 안 좋다고 했잖아요. 디스크 2개 더 나빠졌다고. 의사 선생님이 무거운 거 들지 말라고 했잖아요. 경숙은 입을 다물었다. 80포기 무리예요. 40포기도 많은 거예요. 상호가 경숙의 어깨에 손을 얹었다. 민주 말이 맞아. 우리 건강 챙기자. 김장은 내년에도 할 수 있어. 경숙은 한참을 서 있다가 천천히 식탁 의자에 주저앉았다. 서윤은 그제야 알았다. 경숙이 지키고 싶었던 건 김장이 아니라 자신의 자리였다는 것을. 상호가 다시 입을 열었다. 경숙아, 고집 그만 부려. 내일 10시까지 마무리하고 애들 친정 보내. 우리도 병원 갔다 와야지. 디스크 주사 맞으러. 경숙은 대답하지 않았다. 상호가 다시 말했다. 서윤이도 도연이도 우리 무시하는 거 아니야. 그냥 요새 방식이 다른 거지. 우리 때는 며느리가 참았지만 지금은 서로 얘기하는 시대야. 나쁜 건 아니잖아. 경숙은 한숨을 길게 내쉬었다. 그럼 파김치는 내 맘대로 해도 되지? 레시피 안 적고. 서윤이 부드럽게 웃으며 대답했다. 네, 근데 어머니 레시피 적어두는 건 어머니를 무시하려는 게 아니에요. 어머니 손맛을 기록으로 남기려는 거예요. 나중에 도연이랑 제가 서울에서 김장할 때 어머니 레시피 보고 따라하게요. 그럼 어머니 맛이 이어지잖아요. 경숙의 표정이 조금 풀어졌다. 그런 거였어? 네, 저 요리 못하잖아요. 어머니 가르침 받아야 해요. 그래서 정확히 적어두는 거예요. 민주가 거들었다. 엄마, 저도 나중에 시집 가면 엄마 김치 담그고 싶어요. 근데 기억 안 날 것 같아서 레시피 필요해요. 도연이 조심스럽게 말했다. 엄마, 내년부터는 날짜 미리 정하고 할게요. 엄마 병원 스케줄도 확인하고. 상호가 밥을 한 숟가락 더 뜨며 덧붙였다. 분량도 40포기면 충분해. 우리 둘이 다 못 먹어. 나눠줄 때도 별로 없고. 경숙은 고개를 끄덕였다. 그럼 내년엔 11월 마지막 주에 하자. 명절이랑은 따로. 서윤은 가슴이 따뜻해졌다. 네, 좋아요. 제가 미리 휴가 내고 내려올게요. 선짓국을 다 먹고 나자 몸이 한결 나았다. 따뜻한 국물이 지친 마음까지 녹여주는 것 같았다. 경숙이 그릇을 거두며 말했다.
내일 아침 일찍 나머지 하고 너희 친정 다녀와. 저녁은 여기서 먹고. 서윤은 고개를 숙여 인사했다. 감사합니다, 어머니. 경숙은 대답 대신 부엌으로 들어갔다. 다음 날 오전 약속대로 네 사람은 마당에 모였다. 남은 40포기를 분업표대로 처리했다. 이번엔 훨씬 수월했다. 전날의 긴장이 풀렸고 각자의 역할이 명확했다. 상호와 도연이 배추를 씻고 경숙과 서윤이 양념을 버무렸다. 민주는 김치통을 정리하며 중간중간 거들었다. 9시에 시작해서 11시 30분에 모든 작업이 끝났다. 마지막 배추를 김치통에 넣으며 경숙이 말했다. 이제 진짜 끝이네. 상호가 허리를 펴며 웃었다. 작년보다 훨씬 나아. 허리 안 끊어졌어. 서윤은 고무장갑을 벗으며 마당을 둘러봤다. 빨간 양념이 묻은 김치통들이 햇빛에 반짝였다. 뿌듯했다. 힘들었지만 함께 해냈다는 느낌. 그리고 무엇보다 서로의 마음을 조금씩 이해하게 됐다는 것. 점심을 먹고 서윤이 제안했다. 어머니, 아버지, 우리 작은 약속 하나 적어둘까요? 내년을 위해서요. 도연이 노트북을 가져왔다. 제가 문서로 만들게요. 민주가 웃으며 말했다. 우리 집 처음으로 가족 계약서 쓰는 거네. 도연이 타이핑을 시작했다. 네 사람이 하나씩 의견을 냈다. 김장 날짜는 명절과 분리한다. 11월 마지막 주 토요일과 일요일. 상호가 말했다. 분량은 40포기 상한선. 파김치는 별도로 소량만. 경숙이 덧붙였다. 작업 전주에 분업표 확정. 각자 역할을 명확히 한다. 서윤이 추가했다. 명절 당일에는 며느리 사위의 친정 방문을 우선 보장한다. 민주가 마지막으로 말했다. 도연이 문서를 출력했다. A4 한 장짜리 간단한 약속서. 제목은 우리 가족 김장 약속. 네 사람은 차례로 서명했다. 유상호, 엄경숙, 유도현, 한서윤. 며느리 오기 전엔 혼자 다 했어. 김장도 제사 음식도. 나 없으면 안 된다고 생각했지. 근데 요즘엔 다들 안 하더라고. 그럼 나는 뭐가 되는 건가 싶었어. 서윤은 경숙의 손을 잡았다. 어머니는 이 집의 중심이에요. 김장이 없어도 명절 음식이 없어도요.
근데 외로움은 일로 묶어서 채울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같이 밥 먹고 천천히 얘기하면서 채워야 해요. 김장으로 저를 묶지 말고 그냥 저랑 수다 떨어요. 경숙의 눈가가 붉어졌다. 오후 2시 서윤과 도현은 친정으로 출발했다. 차 안에서 서윤이 말했다. 오빠, 나 어머니한테 서운했었어. 내 일정 무시하고 마음대로 정하시는 것 같아서. 도현이 핸들을 잡으며 대답했다. 미안해. 나도 엄마 마음만 생각했어. 내 입장은 생각 못했고. 친정에 도착해 어머니를 만났다. 허리 수술 후 처음 보는 얼굴. 서윤은 어머니를 꼭 안았다. 엄마, 보고 싶었어. 너도. 시댁에서 고생 많았지? 서윤은 고개를 저었다. 아니, 괜찮았어. 친정 식탁에 둘러앉아 이야기를 나눴다. 친정 어머니가 말했다. 시댁 식구들이랑 잘 지내는 게 제일 중요해. 내가 잘하고 있구나. 그리곤 저녁 무렵 시댁으로 다시 또 돌아왔다. 경숙이 저녁상을 차려놓고 기다리고 있었다. 친정 부모님 안녕하시대? 네, 어머니 안부 여쭤보셨어요. 경숙은 밥을 퍼주며 말했다. 다음번엔 우리도 인사 가자. 너무 오래 안 뵀네. 서윤은 놀랐다. 정말요? 응, 사돈간에 인사도 해야지. 상호가 거들었다. 겨울 되기 전에 한번 가자. 김장 나눠드리고. 저녁을 먹고 마당에 나왔다. 김치통들이 가지런히 놓여 있었다. 민주가 옆에 와서 말했다. 언니, 우리 잘했지? 응, 고마워. 내가 도와줘서. 내년엔 더 쉬울 거예요. 이제 시스템 생겼으니까. 서윤은 웃었다. 시스템보다 중요한 건 서로 이해하게 된 것 같아. 서윤은 그날 밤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봤다. 이틀간의 김장. 힘들었지만 많은 걸 배웠다. 시어머니의 외로움, 며느리의 고민, 가족의 의미, 그리고 소통의 힘. 다음 날 아침 서울로 올라가기 전 경숙이 김치 한 통을 건넸다. 가져가. 2달 지나면 딱 맛있어. 감사합니다, 어머니. 잘 먹을게요. 경숙은 서윤의 어깨를 토닥였다. 내년에 또 보자. 김장할 때 말고도 자주 와. 네, 자주 올게요. 전화도 자주 드릴게요. 차에 오르며 서윤은 뒤돌아봤다. 경숙과 상호가 손을 흔들고 있었다. 고속도로를 달리며 도현이 말했다. 올해 명절 괜찮았지? 서윤은 창밖을 보며 대답했다.
응, 힘들었지만 의미 있었어. 우리 가족이 조금 더 가까워진 것 같아. 도현은 서윤의 손을 잡았다. 고생했어. 나도 많이 배웠어. 그해 겨울 서윤의 휴대폰에 경숙에게서 문자가 왔다. 서윤아, 11월 27일 어째? 김장하자. 이번엔 내가 미리 묻는다. 서윤은 웃으며 답장을 보냈다. 좋아요, 어머니. 그날 휴가 낼게요. 도현이랑 금요일 저녁에 내려갈게요. 마당의 김치통들은 겨울을 견디며 익어갔다. 빨간 양념이 시간과 함께 깊어지듯 가족의 관계도 천천히 익어가고 있었다. 다음 명절엔 먼저 전화를 걸자고 경숙이 약속했다. 서윤도 약속했다. 친정에 들르되 시댁에도 일찍 가겠다고. 김장만이 아닌 수다와 웃음도 함께 담그겠다고. 그렇게 두 여자는 며느리와 시어머니를 넘어 한 가족이 되어가고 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